여행을 짧게 가기 때문에 많이는 준비하지 않았고 꼭 필요한 것들만 담아봤어요. 장난감은 이렇게 2개 챙겼고요. 요건 테기스 아기 담요인데 이렇게 작아 보여도 아기 배랑 다리 쪽을 다 덮어줄 수 있어서 기차에서 아기가 춥거나 할 때 덮을 수 있을 것 같고, 안 덮을 때는 요거 태그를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걸로 챙겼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중고로 구매한 책인데 여기 알록달록하고 그림이 많아가지고 요걸 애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요거 딱 세워놓고 배밀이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어서 이렇게 요거 책 하나랑 담요 하나 2개 챙겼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애기 물티슈 큰 거 한 개 넣었고요. 그리고 비판텐 연고랑 아기 로션 챙겼고, 요거는 애기 바디워시인데 한 번 사용할 것만 짜서 넣었어요. 이중 지퍼백이라 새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1박 2일 사용할 기저귀인데 25개 정도 챙겼는데 넉넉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기차 안에서 사용할 손수건 2장, 요거는 애기 춥거나 자외선이 강할 때 덮어줄 애기 담요, 애기 씻고 나서 사용할 청기저귀 2장이랑 여분 손수건 4장, 요거는 애기 치발기예요. 애기가 요새 이앓이 좀 하고 있어가지고 하루에 한 개씩 사용하려고 소독한 치발기 2개 챙겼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유식 용품인데 저희 아기가 아직 이유식을 하루에 한 개 정도씩만 해서 턱받이를 2개만 챙겼어요. 하루에 한 개씩. 그리고 요거는 애기 먹을 물 끓였다 식힌 거고, 삼양결장 용기 2개를 챙겼는데 여기다가 이유식 큐브를 담아서 갈 거예요. 가서 데울 때는 요거 스티머 있는 걸로 바꿔 껴가지고 데울 생각입니다. 그리고 애기 물 먹을 손잡이 컵. 저희 아기는 빨대컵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컵으로 먹이고 있어서 요것만 챙겼어요. 그리고 이유식을 한 개씩 이틀 동안 2번 먹일 건데 숟가락이 2개만 있으면 되는데 한 개는 여분으로 챙겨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보냉백. 보냉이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제가 사용해보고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애기 잘 때 입을 잠옷인데 코니 제품이에요. 저희 아기는 10kg 정도 나가고 요 사이즈 이걸로 입으면 딱 맞고 좋아요. 요거는 실내복으로 애기 입힐 내복 2개 챙겼는데 유니클로 바디수트고요. 저희 아기는 90 사이즈 입습니다. 요거는 가는 날 입을 옷이에요. 코니 상하복 세트고, 요거는 다음날 광주에서 다음날 돌아다닐 때 입을 상하복입니다.
자두. 자두. 주문할 거야.
오기 신호 코와 입을 막고 낮은 자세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차 후에는 터널 벽면에 보이는 비상 유도등을 따라 복도를 이용하여 가장 가까운 비상구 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재밌어? TV 너무 재밌어?
신이 났어.
어? 우리 집에 TV가 없잖아.
처음부터 끝까지.
그치? 엄마? 사랑하잖아. 그치? 이렇게 졸려가지고 어떡해. 광주에 왔어, 자두야. 안녕. <laughs> 안녕. 기분 좋아졌어.
근데 얘는 카메라를 너가 찍으면 카메라를 똑바로 보고 있더라.
이게 되게 신기해서 보는 거야.
<laughs> 아니다, 아니다.
먹고 좀 먹고 먹어야지 지금.
엄청 맛있게 먹었어, 아빠랑 엄마랑 가서.
아버님 천국이네.
가서 그리고 엄마 꽈배기 사주고. 엄마 꽈배기 좋아하니까.
엄마 까베 엄청 좋아하잖아.
응. 내가 많이 먹어봤으니까 너 많이 먹어.
오, <laughs> 어떡하면 좋아. <laughs> 자두야.
아니, 자는 척 하는 것 같아. 너무 평온하게 자고 있었어.
졸려. 오, 이거 진짜 신기하다.
닭발 좀 한가시네요.
닭똥집도 있어.
오.
오, 닭똥집이랑 닭발도 있어. 이게 한 상자가 거의 2마리 이상인 것 같아. 응? 옳지. 옳지, 다 있을 거야. 걸어갈 거야. 옳지.
어, 알지. 자두!
카메라를 딱 보고.
자두, 안녕.
이가 나올라 그래서 자꾸 잡아서.
그렇지. 엉덩이 어떡할 거야? 엉덩이 왜 이래?
제 엉덩이 손잡고 다닌 적이 없어요.
어, 맛있어 보이는 거 많은데?
이게 아빠가 저 맨날 먹었던 거. 이거 한 개밖에 안 남았다. 이거.
안녕. 안녕.